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노노개라 노땅, 노털, 개털, 꼰대해병의 라떼 쫄병 일기 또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제 어제와 연속으로 육군 화학학교의 위탁교육 같은 걸 말씀드릴 텐데요. 육군 화학학교를 비롯한 포병학교, 기갑학교, 요 세 개 학교를 갖다 이제 우리 그 해병들이 위탁교육을 받습니다. 그런데 그 학교마다 명찰 위에 그 색깔로 표시를 합니다. 가령 화학학교는 녹색이었고, 어디가, 그리고서 그러니까 거기다가 저길 적습니다. 화생방 전반이면 CBRS 뭐 이렇게 뭐 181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하는데, 근데 이제 그 기갑학교 애들은 또 기억은 안 나는데 노란색이었는지 포병학교 애들은 빨간색인지 그건 기억 안 나고, 분명히 기억나는 건 화학학교만 녹색인 건 기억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들이 이제 각 학교에서 공부를 하다가 일요일 날만 만날 수가 있습니다. 교회에서 만나는 거죠. 그때는 그 교회도 강제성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, 애들을 교회로 가게 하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게 하는데, 그 군바리들이 신앙심 갖지 않은 놈들한테는 그 고통입니다. 참 그런 뭐 물론 교회를 꼭 가야 되는 믿음 있는 애들한테는 교회 가는 게 좋지만, 나머지 애들에게는 그냥 그 시간에 누워서 좀 쉬게 하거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, 그래주진 않으니까 일단 어찌됐건 교회로 옵니다. 근데 그 교회가 군인들만 오는 교회가 아니고 그 군인 가족들도 같이 그 예배를 드리러 옵니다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왜 군인 가족들이 예배 분위기도 그 뒤숭숭한 곳에 예배를 드리러 왔는지, 아니 뭐 딴 교회는 가실 수 없었는지 이런 약간의 의문도 드는데, 교회에서 목사님이 무슨 말씀하셨는지 전혀 기억 안 나고요. 저는 그 교회 그 뾰족하게 올라간 종탑 있지 않습니까? 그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서 종탑에서 그 해병대 그 교육생들하고만 만나서 거기서 그 딴짓거리 하다가 이제 그 다시 화학학교로 돌아오고 그랬습니다. 근데 그 예배 시작하기 전에 예배를 11시에 드렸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. 근데 예배 드리기 전에 그 교회 앞에 가서 쭉 모이면 약간의 그 입장하고 그럴 때 시간이 좀 있습니다. 그런데 거기서 아주 못 볼 꼴을 봤어요. 어떻게 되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보안이 어머니나 누나 아니면 여동생 그 두 분이 그 교회 그 담벼락 저쪽 아래 옆에 있고, 한 병사는 그 교회가 약간 언덕이에요. 그래서 내려다 보여요. 그 언덕 위에서 내려다 보는 겁니다. 근데 이 병사, 이게 교육생이죠. 이 병사는 얘대로 울고 있고, 그 어머니하고 누이는 그 안에 들어보지 못해서 밖에서 담 하나 사이를 놓고 쳐다보고 서로 울고 있는 겁니다. 근데 그 교회에 출석하시는 교인들을 위해서 그 뭐 개구멍보단 크지만 하기에 그런 문짝을 달아놨습니다. 문짝을 달아놓고 거기 상병인가 애를 갖다 세워놨는데, 이 녀석이 그 어머니하고 누이를 못 들어가게 하는 겁니다. 그쪽 그냥 글리 들어오면 되는데 못 본 척 하면 되는 건데, 그러다 보니까 그 아들은 위에서 울고 있고 어머니하고 누이는 아래에서 울고 있고, 아 정말 이거 남과 북 사이에도 금강산이나 이런 데서 만나서 상봉도 하는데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. 저도 역시 쫄병이었으니까 뭐라고 말 못했는데 그 상병놈 어쩜 그렇게 꽉 막혔을까요? 그리고 이제 세상 살면서 또 한 가지 생각이 드는 게, 그 어머니께서도 성경책 하나 들고 그냥 들어오시면 됐을 텐데 왜 어머니도 그 생각을 못 하셨을까요? 아, 이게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그런 장면을 봤습니다. 그리고 거기 이제 제가 6주간 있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? 6주간 있는데 한 2주 지나니까 또 이제 저희 해병대 후배들도 들어옵니다. 이제 356기 애들이 들어왔죠. 포병학교나 기갑학교에. 그런데 들어왔는데 얘들이 완전 거짓골을 하고 온 거예요. 훈련소에서 그 깨끗한 옷 남겨놓은 거 있었다 그랬잖아요. 그게 아니라 훈련소에서 입었던 옷보다 더 거짓골을 하고 온 거예요. 너무 이상해서 걔들한테 인사를 했어요. 전 저보다 고참인 줄 알고. 그랬더니 아, 동기놈이 그러잖아요. 야, 쟤들 우리 저 후배야, 후임이야. 근데 얘들 복장이 왜 이러냐 했더니 그 기갑학교의 그 안에서도 벌써 해병대의 그 착취의 전통이 살아난 겁니다. 그러니까 먼저 애들이 옷을 빼서 입고 그 낡은 옷을 물려주고, 이놈들이 또 낡은 옷을 빼서 입고 걔들한테 낡은 옷을 밀려줬는데, 이게 얼마나 세월이 많이 흘렀는지 아주 걸레예요, 걸레. 이런 개자식들이 있습니까? 어떤 놈이 뺏기 시작했는지 모르지만 그 죽일 놈입니다. 그런 놈들은 선배도 아니에요. 뭐 그런 새끼들이 다 있나요, 그거? 아, 정말 지금도 화가 납니다. 그래서 오죽했으면 그 걸레를 입고 왔겠냐고요. 육군 애들도 다 입고 그러는데. 아, 정말. 군대라는 게, 그래서 그때 이제 또 제가 그 쫄병 시절에, 해병대 사령관 10대 지침이라는 게 내려왔어요. 그 10대 지침을 다 외우진 못하는데 지금도 생각이 나는 게 제1번, 일체의 구타금지. 때리지 말라는 거죠. 애들 때리지 말라. 2번이 주부식 착취금지. 그러니까 밥이나 반찬을 뺏어 먹지 말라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도 그 소리 들으면서 약간 의아한 생각이 드실 거예요. 밥이나 반찬을 어떻게 뺏어 먹을까? 그러니까 군대라는 게 재밌어 갖고 어느 군대라든 거의 그때 당시 비슷했어요. 그 하사관들이 그 부식으로 나온 저기 고기라든지 이런 걸 살 같은 걸 떼가고 기름만 남겨놓지 않나. 또 고기가 기름만 있어도 기름도 또 국자를 풀 때 위에는 둥둥 뜨잖아요. 기름은. 예? 비계도 뜨고. 근데 그 그 취사병, 그러니까 주기병 놈이 딱 봐서 지쫄병 같은 거 위에서 풉니다. 기름만 뜨게. 그냥 고깃국은 고깃국인데 기름만 먹는 거예요. 비계만. 그리고 저보다 고참인가 싶으면 밑에서 풉니다. 그럼 고기가 밑에 가라앉거든요. <laughs> 아이고 참. 그렇게 착취하는 경우도 있고, 이제 그거는 이제 그 대규모 중대 이상의 부대에서는 그렇게 되지만, 도서부대 같은 경우에는 그 포진지라든지 그런 데서 각 저기 그 뭐랄까 그 분대 단위별로 빵카를 지어놓고 빵카에서 직접 밥을 해 먹습니다. 그러다 그때 당시 얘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미 그 보급을 중대 단위로 보급을 받아서 그걸 소대 단위로 분류하고 또 분대 단위로 분류하는데, 그것도 계급순으로 자르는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쫄병놈들은 먹을 게 없는 거죠. 그래서 일체의 주부식 착취금지, 그리고 휴가 장병 및 외출 외박 장병의 금품 및 선물 수수 금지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10개를 했는데, 첫 번째가 일체의 구타금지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정도로 빠따도 심했고 못된 짓도 많이 했다는 거죠. 근데 이유 있는 빠따는 아프지가 않습니다. 그러나 자기 일신상의 편함을 위해서 그 착취하고 빠따 때리는 거는 지금도 용서가 안 됩니다. 그런 놈들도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너도 그런 놈 아니냐? 저는 맹세코 그런 짓 하지 않았습니다. 때리긴 했어도 그런 식의 그 치사한 방법으로 때리진 않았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